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성골프 쇼호스트 김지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좋은, 정말 특가의 좋은 골프 여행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라오스 현지 일성여행사의 소장님을 모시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현지에서 저희 또 라오스에서 우리 또 일성골프의 좋은 상품을 위해서 활동하고 계시는 저희 대표님, 우리 또 소장님이신데요. 저희가 오늘은 바로 맞습니다. 라오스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인도 차이나의 숨은 진주라고 불리는 라오스, 정말 동남아의 유일한 내륙에 있는 국가로요. 우리 가보고 싶은 나라 일 위, 그리고 시간이 멈춘 땅이면서도 굉장히 청정한 자연으로 인해서 힐링할 수 있는 그곳이죠. 그곳에서도 정말 유명한 우리 골프 씨씨가 바로 두 군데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일까요, 대표님?
네, 롱비엔 레이크하고, 아, 롱비엔 씨씨하고 레이크뷰죠.
어, 롱비엔과 레이큐브 두 가지 씨씨. 맞아요. 진짜 라오스 하면 아, 롱비엔 씨씨, 아, 레이큐브 씨씨라고 할 정도로요. 가장 유명하면서도 가장 럭셔리한 씨씨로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은 그 두 곳에서 이색 라운딩을 즐기시면서 시내에 특별히 오 성급 호텔과 리조트에서 숙박하실 수가 있는 럭셔리 상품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니, 숙박하는 리조트도 보니까요. 와, 안에 그냥 조식도 너무 훌륭하고 특히나 라오스 하면 쌀국수나 이런 게 되게 맛있잖아요.
그렇죠. 네.
쌀국수도 즉석에서 셰프님이 직접 만들어주시는 진짜 조식 만점. 거기에다가 아, 리조트 안에만 있어도요, 앞에서 펼쳐지는 수려한 자연경관이 와, 진짜 한 폭의 그냥 그림 그 자체더라고요.
그럼요.
음! 앞에 굉장히 막 계곡 같은 막 절벽이 있었는데 사진 찍기 좋은 포토 스팟 많으니까 우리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안에는 또 수영장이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넓게 관리되어 있는 전용 풀이 있다 보니까 골프 치시고 저녁에 어 조금 더운데 휴식 좀 취해볼까? 라고 하시면 수영장에 들어가셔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시면서 말 그대로 골프와 휴양과 리조트에서의 정말 천국 같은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는 럭셔리 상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또 현지 소장님께서 와주신 만큼요, 이 상품에는 특별한 특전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특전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라오 전통 마사지 한 시간 정도, 네, 맛만 보시라고.
헉! 오! 와.
네. 그래서 한 시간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특식 삼 회.
네? 음.
야, 첫날은 저희 그 현지 전통 라오스끼, 물론 이제 한국식하고 퓨전으로 섞여 있는 한국 전통 그 라오스끼라고 해서 아, 오나라 샤브샤브 같은, 네, 아주 아, 술안주에 좋죠.
음? 음. 네? 헉!
네, 맛있는 전통 스키.
맛있겠다. 음.
그리고 아, 이틀째는, 이틀째 저녁이죠.
음. 네?
그때는 행아웃이라는 전통 퓨전 태국 레스토랑을 가서 또 현지식의 또 분위기 있게 저녁을 드실 거고, 마지막 날은 이제 일 차, 이 차를 현지식을 드셨기 때문에 마지막 날은 이제 한국 고유의 맛, 예, 소 갈비찜을 아, 대접해 드릴 겁니다.
와. 오? <gasps> 네? 음. 네. <gasps> 와, 아니 그러면 일단 유명한 그 라오스의 전통 마사지, 뭐 저희가 태국 마사지, 뭐 어떤 마사지 많이 봤지만 라오스는 처음일 거예요. 손맛 좋은 라오스 분들의 라오스 전통 마사지 한 시간이 무료로 들어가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삼 박 오 일 동안 펼쳐지는 완전한 음식의 향연이죠. 우리 소갈비찜부터 시작해서 우리 레스토랑, 거기에다가 정말 맛있는 식사를 세 가지를 즐길 수가 있는데, 하나 더 우리 또 관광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라오스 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 방비엥, 우리 그쪽에 위치한 블루라군에서요, 짚라인, 카야킹 등을 즐기시면서 해양 액티비티까지 무료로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지루할 틈이 없으실 것 같아요.
아마 많이 바쁘실 거예요. 물론 정신적으로 힐링은 되시겠지만, 네, 그래도 조금 타이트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사실 또 골프도 치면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게 정말 이 시내 숙박의 매력인데, 그 모든 매력을 다 접어둔 우리의 럭셔리 상품이고요. 더 좋은 건 저희가 숙박을 하시면서 바로 또 와, 마사지까지 같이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 힐링하는 시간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럭셔리 상품도 준비해 봤는데, 이제는 어, 저는요 조금 더 이 가성비 넘치는 상품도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정말 어렵게 현지에서 특가를 조달받아서 우리 무려 삼 박 오 일에 골프텔이에요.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육십구만 구천 원의 상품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또 댄사반이라고 하는 골프텔이잖아요.
그렇죠.
음.
네. 댄사반 씨는 아주 라운딩 하시기 좋으신 곳이고요.
오, 네.
또 남릉댐이라고 댐이 있는 강가에서 또 제트스키도 즐길 수 있고, 뭐 골프뿐 아니라 또 카지노도 있죠.
음? 아.
카지노도 있기 때문에 아마 카지노가 관심이 없으셔도 어떤 데인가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음. 와, 골프텔에서 편안하게 휴식하시면서 골프 치시고 거기에다가 마지막 저녁에는 또 카지노까지 같이 즐기시면요. 와, 정말 일석이조 삼조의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지로 특가를 지원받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궁금해하실 우리 포함사항과 함께 가격 혜택 안내 도와드릴게요. 일단 라오스 비엔티엔 방비엥 우리 골프 삼 박 오 일 시내 숙박하면서 오 성급의 리조트에 머무르는 럭셔리 제품이었습니다. 바로 삼백, 백, 백삼십구만 원에 우리 무엉탄 이 박 그리고 티마크 일 박으로 해서 오 성급의 호텔을 다양하게 즐겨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라오스 비엔티엔 방비엥 골프 사 박 육 일은 우리 백육십구만 원부터 무엉탄 삼 박, 티마크 일 박으로 마찬가지로 오 성급의 호텔에서 우리 수려한 숙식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저희 럭셔리 외에도 바로 땡처리 특가 상품이 있었죠. 비엔티엔 댄사반 골프텔 삼 박 오 일 육십구만 구천 원부터 우리 사 박 육 일로 가시면 칠십구만 구천 원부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댄사반 같은 경우에는 포함사항이 왕복 항공료, 댄사반 리조트, 조식, 중식, 석식, 그린피. 와, 거의 all 포함이고요. 불포함은 미팅 샌딩비, 카트비, 캐디피, 캐디팁이라고 하니까 요거 정말 뭐 포함, 불포함 사항 다 따져보셔도 최고의 가성비 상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또 일성여행사의 라오스 현지 소장님 모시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특별히 한국에 나오신 만큼 저희가 상품 정말 좋게 준비한 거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무엇보다 빠른 예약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면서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